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기장인 미디 기장의 bottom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숏 bottom들이 유행이라고 하긴 하지만 저 같은 유교걸들한테는 조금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 같은 튼실한 엉덩이, 키에 비해 몸짓에 비해 있는 골반? 이거는 확실하지 않아요. 하지만 항상 이 골반이랑 엉덩이에 껴가지고 그래서 어느 정도 길이감이 있어야 한다. 그래야지 좀 더 체형 커버도 되기 때문에 그러면 품절이랑 관계없이 일단 넣었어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그재그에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입고 있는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는 버뮤다 팬츠예요. 제가 최근에 릴리오라는 쇼핑몰에서 제공받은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그중에서 첫 번째가 이거예요. 딱 받자마자 입었을 때 생각보다 얇았어요. 얇고 크다? 그래서 착용감이 진짜 편했거든요. 그래서 핏도 진짜 버뮤다 팬츠의 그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부담스럽진 않고 딱 예쁜 핏과 기장감. 옛날에는 애매한 버뮤다 팬츠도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일단 핏은 다 좋은 것 같아요. 핏은 다 평형상준화가 돼가지고 그래서 웬만한 옷들 요즘엔 핏은 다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가격이나 재질, 분위기나 디자인들 차별화를 더 주는 느낌? 요거는 딱 소재감이 여름에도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바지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아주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두께감이에요. 스트라이프잖아요. 은은히 포인트가 되는 패턴인데 무난히 묻어가는 그런 패턴이에요. 요거는 제가 M 사이즈로 했었거든요. 골반에 걸쳤을 때도 딱 적당히 예쁘다. 조금 그래도 여유 있는 편? 그래서 저는 딱 M 사이즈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좋은 게 일단 핏이 굉장히 A핏으로 떨어지고 러블리한 룩에 입기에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 빠진 게 러블리 때문에 심심하지 않게 카펜더? 이런 게 있어서 옆주머니가 있네요. 퀄리티나 소재감이 일단은 여름까지 착용하기 좋기 때문에 하나 사두면 여기저기 용이하게 착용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제가 작년에 정말 정말 잘 입고 다녔던 바지거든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로 샀던 버뮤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에 이런 비조 디테일인가? 조절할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서 앞쪽으로 조절할 수 있지만 저는 웬만하면 조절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또 버뮤다는 크게 입어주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생각보다 엄청 오버하진 않은데 허리랑 엉덩이가 좀 맞는 느낌? 저한테? 근데 이거의 포인트는 컬러감이 진짜 잘 나왔어요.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데님을 사면은 컬러감이 살짝 아쉬운 그런 바지들도 꽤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적당히 노랗고 푸르러서 좋아요. 손이 좀 자주 가는 스타일이고 이 옷에 특히나 봄, 여름 옷들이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밝은 컬러 입는 걸 좋아하시면은 이것도 잘 용이하게 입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의 포인트는 옆에 카고 이런 게 또 없으면 또 서운하잖아요. 그리고 일단 재질이 그렇게 후들후들 퀄리티 안 좋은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거든요. 보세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탄탄하고 핏이 잡히는 옷입니다. 특히 이런 비조 디테일, 이런 디테일들이 있거나 허리나 테두리 부분 이런 부분이 조금 딱딱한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특히나 저는 웬만하면 내려 입으려고 노력하고 이거는 같은 M이지만 좀 내려 입었을 때 아까 거보다는 조금 타이트해요. 핏도 좋고 퀄리티도 좋고 저렴한 티가 진짜 1도 안 난다. 이거랑 아마 흑청 컬러가 있었는데 이 컬러가 좀 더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이런 스타일이 없으시면 추천합니다. 다음은 비교적 최근에 보여드렸던 버뮤다 팬츠인데요. 바로 땡땡이 패턴의 버뮤다 팬츠입니다. 제일 최근에 올렸던 지그재그 아이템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건데 이거는 조금 두께감이 있고 살짝 겨울 느낌이 살짝 나지만 봄, 가을에는 정말 잘 입기 때문에 한여름 빼고 입기 좋은 버뮤다 팬츠. 이거는 일단 all 밴딩. 그래서 매우 편하고 사이즈 선택에 고민이 없는, 그리고 겁나 maxi하다. 진짜 크지만 핏이 괜찮은, 키 작은 저한테도 괜찮고 키 큰 분들한테도 괜찮을 기장감과 핏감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심심하지 않게 카고 주머니들이 다 있거든요. 특히나 이런 밴딩들은 기본 심플한 디테일 없는 디자인이면 솔직히 퀄리티가 좀 떨어져 보인다거나 무게감이 없어서 안 끌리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디테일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볼륨감을 만들어주는 핏에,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이 꼭 있는지 저는 꼭 확인하거든요. 그리고 뒷주머니도 페이크로 있고요. 밴딩 부분이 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허리에 진짜 편해요. 내 골반과 내 몸을 옥죄이지 않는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실제로 보면은 땡땡이 티가 엄청 나진 않거든요. 약간 그레이로 이렇게 무난히 되어 있어서 부담스러운 땡땡이 패턴은 아니에요. 이런 건 패턴이 있기 때문에 단색이나 패턴 없는 색들, 상의나 신발이랑 매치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탄탄해요. 단단하고 핀턱이 있어요. 핏이 더 괜찮다. 다음은 지그재그 마지막 버뮤다 팬츠인데요. 최여름 버뮤다 팬츠였거든요. 사라져버렸어요. 이렇게 생긴 먹색, 블랙에 화이트 살짝 넣은 아주 진한 차콜색, 거의 블랙에 가까운 느낌? 일단 확실히 이거는 더울 때 입기 좋은 여름 버뮤다인데 이게 코튼이거든요. 나일론 아닌데 바스락거리는 그런 느낌. 여름 거기 때문에 조금 얇은 편입니다. 근데 탄탄해요. 이것도 밴딩이고요. 그래서 진짜 편해요. 이것도 뒤에 포켓이 하나 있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여름 바지였거든요. 근데 정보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분명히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이번 여름에 다시 나올지 미지수지만 만약에 이게 다시 찾거나 새로 업데이트 되면 링크도 수정해놓을게요. 일단 이거는 저는 리킴에서 샀고요. 이것도 가격대가 아마 3만 원에서 4만 원 초반인가? 아주 여름에 뽕 뽑았습니다. 편한 착용감, 퀄리티. 일단 여름에는 편한 게 장땡이거든요. 이런 느낌의 메쉬 반팔티예요. 긴팔과 반팔 레이어드 된 그런 느낌을 제가 또 좋아하기도 하고 그거에 빠지게 되면서 반팔티도 하나. 이거는 쇼핑몰 중에서 제일 뭔가 눈에 띄었던 코디 조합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입고 싶어서 골랐는데 컬러감이 저는 이 블루가 딱 예쁜 것 같더라고요. 되게 분위기 있고 약간 유니크도 하면서 러블리한 느낌까지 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거든요. 좀 더 근데 마른 분들이 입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개인적으로는 이거랑 같이 코디된 메쉬 긴팔티도 있거든요.
그거랑 같이 세트로 구입하시면 더 예쁘지 않을까. 약간 이쪽도 이렇게 퍼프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러블리한 느낌도 들고 디테일들 가끔씩 이렇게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들 입어주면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기장이 막 엄청 크롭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레이어드된 긴팔, 반팔들 특히 미디 스커트나 미디 하의류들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브랜드 버뮤다팬츠 3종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제가 작년에 브랜드에서 선물 받았던 제품들이긴 한데 3개 다 진짜 잘 입고 다녔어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이건데요. 이렇게 생긴 중청 버뮤다 팬츠이고요. 제가 입었던 중청 데님 중에 컬러감이 제일 괜찮은, 정가는 솔직히 가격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지그재그 거 보다가 브랜드 거 보니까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브랜드 제품들은 품절이 잘 안 나니까 그런 점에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조금 브랜드 제품들을 좀 선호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뒤쪽에 조절 가능한 비조 디테일이 있어요. 처음에 상세 페이지 허리가 되게 큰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좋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입어봤을 때 골반에 잘 맞는다. 저는 웬만하면 M 사이즈를 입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디자인 포인트도 되고 일단 이거는 긴 느낌? 특히 이 허벅지 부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얇고 흐물흐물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의외였다. 컬러도 무난무난하고 약간 보이는 이런 것들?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하고 어디든 착용하기 좋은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좋아합니다. 또 이런 데님 화면이랑 실물로 보는 거랑 차이나는 컬러들이 진짜 많잖아요. 이건 딱 예쁜 살짝 물 빠진 블루 데님 중청 짧은 상의들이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작년에는 레몬색, 연연두색 그런 것들, 색도화지 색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빠졌어가지고 근데 그런 거랑 정말 잘 어울려요. 거기에 약간의 흰색 포인트를 준다든지 바람막이나 키링, 가방이나 이런 것들 포인트 주면은 정말 예쁜 청량 여름 코디? 일단은 주구장창 말하지만 핏들이 다 좋아서 일단 먹고 들어간다 어느 정도. 다음은 중청했으니까 이런 컬러의 팬츠를 보여드릴게요. 제게 다 거의 최근 건 아니고 작년 시즌 이러다 보니까 가격대도 괜찮지 않을까요? 피스메이커에서 보내주셨던 팬츠거든요. 살짝 은은하게 선이 살짝씩 있어요. 실제로 보면 엄청 티는 안 나는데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스트라이프 같다. 아주 살짝 또 이런 컬러감 여름에 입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보시다시피 원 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프리한 느낌이라기보다는 M 사이즈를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타이트했어요. 이 윗부분에 이런 카고 주머니는 아니지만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포인트는 이건데요. 엉덩이 쪽에 있는 예쁜 자수 로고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거 입을 때도 짧은 상의랑 입어서 이거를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굉장히 귀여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핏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다. 아, 근데 제가 이걸 입고서 흰색 가방을 맸거든요. 근데 이제 흰색 가방에 제 생각에 이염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입을 때는 조금 이염 같은 거를 조심해 주시거나 한번 세탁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때 다행히도 가방 아래쪽 뒷부분에 묻어서 잘 안 보여서 좀 다행이긴 한데 약간 은은하게 묻었더라고요. 다음 이것도 피스메이커 제품. 이거는 좀 유일하게 sweat 재질 그레이 컬러로 제가 한번 입어봤었는데 이거의 포인트 일단은 여기가 되게 두껍고 이 부분이 되게 단단하고 여기가 엄청 탄탄하고 그거에 비해서 여기는 탄탄한 느낌보다는 훌렁훌렁한 쭈리 재질이고요. 그거에 비해서 또 여기 양옆에 이런 비스듬한 유니크한 주머니가 있는데 또 이거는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볼륨감이 느껴지는 실루엣이 돼서 포인트는 짜잔 엉덩이에 이렇게 귀여우면서 힙한 로고가 크게 이렇게 프린팅돼 있거든요. 저는 이게 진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엄청 maxi하거든요. 살짝 재질 컬러 때문에 솔직히 조금 프리한 느낌이 들 수 있긴 하지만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이 엉덩이에 있는 프린팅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옆에 있는 사선 주머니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또 여기는 일자로 돼 있어. 그래서 이런 언발 디테일들도 저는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어도 될 그런 때는 이런 것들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독서실 룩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 내가 독서실 다닐 때는 버뮤다 팬츠가 없었는가? 이제 다음은 버뮤다 팬츠는 끝이거든요. 근데 이제 미디 스커트류도 또 빠질 수 없는 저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같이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뭔가 숏 스커트보다는 롱 스커트가 좋고 롱 스커트보다는 미디 스커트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항상 미디 스커트를 많이 쇼핑하고 많이 보긴 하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입고 다닌 아이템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위에 선 부분에 데끼 디테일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뜯어진 그런 디테일들이 있는 자연스러운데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는 이거의 가장 큰 특징은 랩 스커트예요. 여기 안쪽에 이런 단추가 있고 바깥쪽에도 단추가 있거든요. 연결시켜서 이렇게 입는 스커트예요. 근데 쇼핑몰에서는 보면은 되게 여유롭게 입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단추로 채워서 입으려면은 그냥 진짜 일반 스커트 핏이 나는 거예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제 기준에서는 조금 아쉬웠달까. 제가 생각한 건 완전 널널해서 진짜 랩 스커트 느낌처럼 입고 싶었고 바지들이랑 레이어드해서 입고 싶었기 때문에 집에 마침 이렇게 허리핏을 늘려주는 부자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다시 허리를 조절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걸면은 골반에도 걸쳐지는 널널한 멋스러운 핏이 나는 스커트구나 느낌이 나도록 최소한의 허리 기장까지 늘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딱 저한테 맞아요. 물론 일반 스커트처럼 입거나 마르신 분들은 아마 핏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일단 쇼핑몰 모델분하고 핏이 좀 다르기 때문에 변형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정말 이것도 많이 물어봐 주시는 스커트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은 이런 너무 좋아요. 특히 이 허리 부분 너무 멋스럽고 사실 이런 데끼 스커트류가 유행하기 시작했을 때 사고 싶었는데 고민만 하다가 지나갔었거든요. 지난 겨울에 드디어 사서 맨날 손이 가는 그런 스커트예요. 그리고 컬러감도 괜찮고 플리츠 이것도 괜찮고 이 아랫부분도 딱히 정리를 해주고 있진 않아요. 오히려 더 이렇게 했으면 했지. 저는 너무 만족하는 스커트예요. 기장감도 딱 제가 좋아하는 미디 기장이고 허리로 올라오면 기장감이 짧아져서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소재감도 나쁘지 않아요. 정장 소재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저렴한 느낌은 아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게 착용하고 있다. 뭔가 살짝 아쉽다면 허리 부분 좀 더 널널하게 조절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드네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요즘엔 스커트 팬츠가 필수 코디가 된 그런 느낌? 둘러보면은 다 스커트 팬츠 입고 있더라고. 또 이런 것들 하나쯤 꼭 있어줘야 되니까 스커트면 레이어드도 되는. 다음은 이겁니다. 여름에도 화이트 컬러의 미디스커트를 꼭 사고 싶다 해서 제가 잠시 동안 사입을 해가지고 운영을 잠깐 했었는데 그때 제가 사입을 했던 스커트예요. 근데 이게 다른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보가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어요. 이것도 밑에가 이렇게 올이 풀려 있어서 딥밴딩이에요. 근데 딥밴딩이 여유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딱 봤을 때 허리가 굉장히 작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좀 타이트한 편에 속하는 허리 사이즈 아닐까. 그래서 허리가 좀 얇으신 분들한테 잘 맞으실 것 같고 그나마 딥밴딩이 있어서 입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도 타이트한 편? 진짜 마른 분들 아니면? 그래서 엉덩이랑 허벅지 그쪽 부분이 조금 H라인 스커트 입는 것처럼 달라붙는달까? 이 제품을 입을 때는 엉덩이를 가려주는 상의와 같이 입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는 뭔가 미디 스커트를 크롭이랑은 잘 안 입어본 것 같아요. 사실 상관은 없다. 근데 생각했던 느낌보다는 많이 달라가지고 살짝 당황하긴 했지만 핏은 예뻐서 그냥 입었습니다. 기본적으로 A 스커트긴 해. 이게 허리까지 올려버리면 미디 기장이 안 되던데 저는 약간 무릎 좀 가려주는 걸 좋아해서 내려 입는 편입니다. 어차피 위에는 길게 떨어지는 걸 입기 때문에 앞쪽에 선이 있거든요. 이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는 코튼 소재예요. 바스락거리는 느낌은 아니다. 다른 컬러들도 있는데 다른 컬러들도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딱 그냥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지그재그 퀄리티 스커트, 이런 엉덩이, 골반 사이즈 한번 확인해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생각보다 기장감이 짧았어요. 아까 말했듯이. 그래서 내려입게 되는 경향이 있는 스커트예요. 다음은 이 제품인데요. 굉장히 가격대가 좀 저렴한 편에 속하는 미디 스커트인데 예뻐요. 일단 여기 부분이 되게 얇고 심플한 이런 느낌의 밴딩인데 일단은 소재감이 이런 벨벳 코듀로이 느낌? 그래서 재질로만 봤을 때는 되게 고급스럽고 저렴해 보이진 않는다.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런 룩을 만들 수 있는 인데 이제 여기 밑단이 프릴인 그런 되게 러블리한 미디 스커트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미디 스커트인데 심지어 여기 뒤에는 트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았어요. 안감은 되게 얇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퀄리티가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것도 방금 전 제품처럼 그렇게 여유 있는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특히 골반이랑 허벅지랑 엉덩이 부분? 그래서 이것도 긴 상의와 입는 거를 정말 괜찮지 않을까 싶고 후기에서도 생각보다는 이게 타이트한 느낌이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플랫 슈즈나 로퍼들 이런 거랑 신으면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아요. 컬러 스타킹이나 컬러 knee socks 이런 거랑 신어주면 굉장히 무드 있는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미디 스커트예요. 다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인디고 데님. 이거는 포인트가 주머니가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단면으로 보면은 이런 요소가 되게 귀엽다. 둥글둥글 그래서 러블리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엉덩이까지는 A라인 핏인데 밑으로 가면은 프릴 스커트여가지고 굉장히 러블리한 느낌이 드는 디자인이에요. 이런 주름이 다 잡혀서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끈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리본까지 이렇게 묶어주면 완전 러블리 완성. 이런 게 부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부해 보이지 않아서 좋았다. 전체적인 풍성한 느낌이 아니고 여기 아래는 잡아주는 붙는 핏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허리 사이즈를 고민을 했었거든요. 뭔가 딱 봤을 때 타이트해 보이는 거예요. 마른 모델분이 입었을 때도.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에이 모르겠다 하고서 똑같이 M 사이즈를 시켰는데 역시나 조금 타이트한 느낌? 허리도 그렇고 엉덩이 부분도 조금 이렇게 볼록 튀어나옵니다. 약간 붙어서 막 엄청 널널한 허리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크게 나온 제품은 아닌 것 같고 재질은 여름에도 입기 괜찮을 것 같은 얇은 소재, 러블리하게 입기 좋은 귀여운 리본 달린 프릴 스커트입니다. 이런 거 약간 이런 프릴 디테일들? 러블리한 디테일들이 있는 상의류랑 입으면 정말 귀여울 것 같은. 이제 마지막인데요. 사실 미디 기장은 아닌데 같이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런 느낌? 벌룬 스커트라고 밑단이 이렇게 들어가서 벌룬 핏을 내는 벌룬 스커트가 요즘에 어느덧 필수템이 돼버린 느낌? 그래서 저도 항상 꼭 입어보고 싶었는데 벌룬 스커트가 어울리는 체형인가? 이런 고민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엄청 어울리는 느낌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모르겠다. 일단 그냥 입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입어봤어요. 발레코어 느낌처럼 입었던 룩구에서 나왔던 그 치마에 저는 이게 좀 약간 바스락거리는 재질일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면은 코튼 소재입니다. 살짝 먼지 잘 붙는 그런 느낌? 돌돌이로 한번 밀어주니까 바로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지 않나 생각을 했어요. 요거의 포인트, 여기 한쪽에 있는 프릴 디테일이 아주 킥 포인트입니다. 기본 벌룬 스커트도 나름 예쁘긴 하지만 이런 프릴 디테일이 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두 줄로 돼 있는. 그래서 이게 되게 유니크하다. 아주 여유로운 밴딩이고요. 벌룬 스커트가 솔직히 엄청 미디 기장까지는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미니 스커트에 가깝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숏한 느낌은 안 들었어요. 아래가 풍성하기도 하고 들어가 있다 보니까 미니 스커트라기에는 덜 부담스러운 착용감이었어요. 그래서 같이 끼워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생각보다 풍성해서 완전 꿀코디가 되더라고요. 일단 주머니가 있어서 좋아요. 생각보다 주머니 없는 스커트도 은근 있거든요. 특히 이런 밴딩 있는 스커트 중에. 그리고 안에 이런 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뭔가 이런 거는 요즘엔 또 팬츠에도 같이 레이어드 해주잖아요. 그래서 팬츠에 레이어드해도 괜찮겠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디테일 있는 이 후드 집업 생각보다 엄청 두껍진 않거든요. 겉으로 보기엔 살짝 더워 보일 수 있는데 더워지기 전까지 입기 좋을 아우터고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아우터도 아우터인데 이렇게 잠가서 상의처럼 입는 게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하이넥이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올릴 수 있고 얇은 끈이 있어요. 이거 도트 패턴이긴 하지만 도트가 다 크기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무당벌레 점박이 느낌, 규칙적인 도트보다는 좀 그런 느낌. 그래서 좀 더 경쾌하고 특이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거의 포인트, 이 주머니인데요. 이렇게 가슴에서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곡선으로 된 약간의 이런 셔링 핏, 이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일반적인 주머니가 아니고 되게 러블리하면서 약간 심심하지 않은 그런 디테일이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소매는 아예 잡혀있고요. 생각보다는 타이트하진 않았는데 막 오버핏까지는 아니고 적당한 핏 느낌이었고 생각보다는 짧았다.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짧지 않은 기장감의 bottom들 한번 모아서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 따뜻해지고 더워지는 계절이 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장감의 옷을 입어줘야 되는 계절이 와가지고 정말 행복한 상태인데 4월달에 예정된 컨텐츠들은 다 있거든요. 지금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사실 올해 목표가 브이로그 꾸준히 올리기였는데 아직은 실행을 못하고 있지만 요즘에 시도는 하지만 금방 포기하고 있거든요. 뭔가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 그런 컨텐츠가 브이로그 같아가지고 생각 중입니다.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